제1조 2에게는 본인서명사실 확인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발급된 본인서명사실확인서 또는 전자본인서명확인서의 발급증을 첨부하여 등기에 관한 신청을 할 경우 그 신청서나 첨부 서면의 심사 및 전자본인서명확인서의 확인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함을 목적으로 한다. 제2조 부동산 등기법 및 부동산 등기규칙, 상업등기법 및 상업등기규칙 그 밖의 법령, 대법원 예규에서 등기소에 제출하는 신청서 등의 인감증명법에 따라 신고한 인감을 날인하고 인감증명서를 첨부하여야 한다고 정한 경우 이에 갈음하여 신청서 등에 서명을 하고 본인서명사실확인서를 첨부하거나 발급증을 첨부할 수 있다. 제3조 1 본인서명사실확인서와 신청서 등의 서명은 본인 고유의 필체로 자신의 성명을 기재하는 방법으로 하여야 하며 등기관이 알아볼 수 있도록 명확히 기재하여야 한다. 이 신청서 등의 서명은 본인서명사실확인서의 서명이 한글로 기재되어 있으면 한글로, 한자로 기재되어 있으면 한자로, 영문으로 기재되어 있으면 영문으로 각각 기재하여야 한다. 3. 본인서명사실확인서의 서명이 한글이 아닌 문자로 기재되어 있다 하더라도 등기신청서의 성명은 반드시 한글로 기재하여야 한다. 4. 등기관은 본인서명사실확인서와 신청서 등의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방법으로 서명이 된 경우에는 해당 등기신청을 수리하여서는 아니 된다. 1. 제2항에 위반하여 서명 문자가 서로 다른 경우. 2. 본인의 성명을 전부 기재하지 아니하거나 서명이 본인의 성명과 다른 경우. 3. 본인의 성명임을 인식할 수 없을 정도로 흘려쓰거나 작게 쓰거나 겹쳐 쓴 경우. 4. 성명 외의 글자 또는 문양이 포함된 경우. 5. 그 밖에 등기관이 알아볼 수 없도록 기재된 경우. 제4조 1 등기관이 발급증을 제출받았을 때에는 전자본인서명확인서 발급 시스템에서 전자본인서명확인서를 확인하여야 한다. 이 전자본인서명확인서 발급 시스템 또는 등기 시스템의 장애 등으로 등기관이 전자본인서명확인서를 확인할 수 없는 경우에는 신청인에게 인감증명서 또는 본인서명사실확인서를 등기소에 제공할 것을 요구할 수 있다. 이 경우 신청인이 인감증명서 또는 본인서명사실확인서를 제출할 때 이미 제출된 신청서 등을 그에 맞게 보정하여야 한다. 3. 등기관은 전자본인서명확인서 발급 시스템에서 등기 신청을 받은 등기소 외의 기관, 법인 또는 단체가 전자본인서명확인서를 열람한 사실이 확인된 경우 해당 등기 신청을 수리하여서는 아니 된다. 제5조 등기관은 본인서명사실확인서 또는 전자본인서명확인서상의 등기 의무자의 주소가 주민등록표 초본 또는 등본의 주소 이동 내역에서 확인되거나 성명과 주민등록번호 등에 의하여 같은 사람임이 인정되는 경우에는 해당 등기 신청을 각하하여서는 아니 된다. 제6조 1 본인서명사실확인서 또는 전자본인서명확인서의 매도 용도란에는 부동산 매수자의 성명, 주소 및 주민등록번호가 모두 기재되어 있어야 하며 위 기재사항이 누락된 경우 해당 등기 신청을 수리하여서는 아니 된다. 다만 부동산 매수자가 다음 각 호의 기관인 경우 법인의 명칭만 기재하고 법인등록번호와 주사무소의 소재지는 기재하지 아니할 수 있다. 1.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국제기구와 외국정부. 2. 공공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 제4조에 따른 법인단체 또는 기관. 3. 지방공기업법에 따른 지방공사 및 지방공단. 4.
은행법에 따른 인가를 받아 설립된 은행 5. 자본시장과 금융투자업에 관한 법률에 따른 금융투자업자 증권금융회사, 종합금융회사 및 명의개서 대행회사 6. 보험업법에 따른 보험회사 7. 상호저축은행법에 따른 상호저축은행과 그 중앙회 8. 신용협동조합법에 따른 신용협동조합 및 그 중앙회 9. 여신전문금융업법에 따른 여신전문금융회사 및 겸영여신업자 10. 농업협동조합법에 따른 농협은행 11. 수산업협동조합법에 따른 수협은행 2. 본인서명사실확인서 또는 전자본인서명확인서에 기재된 부동산 매수자와 신청서 등에 기재된 등기권리자의 인적사항이 일치하지 않는 등기신청은 수리하여서는 아니된다. 제7조 매매를 원인으로 하는 부동산 소유권 이전 등기신청 외의 등기신청을 할 경우에는 본인서명사실확인서 또는 전자본인서명확인서에 일반 용도란에 신청할 등기 유형이 기재되어 있지 아니한 경우 그 등기신청을 수리하여서는 아니된다. 제8조 1 대리인이 본인서명사실확인서 또는 발급증을 첨부하여 등기신청을 대리하는 경우에는 본인서명사실확인서 또는 전자본인서명확인서에 위임받은 사람란에 대리인의 성명과 주소가 기재되어 있어야 한다. 다만 대리인이 변호사 법무법인, 법무법인 및 법무조합을 포함한다나 법무사, 법무사법인, 법무사법인을 포함한다인 자격자 대리인인 경우에는 성명란에 변호사 또는 법무사와 같이 자격자 대리인의 자격명과 성명이 기재되어 있으면 자격자 대리인의 주소는 기재되어 있지 않아도 된다. 이 본인서명사실확인서 또는 전자본인서명확인서에 위임받은 사람란에 기재된 사람과 위임장의 수임인은 같은 사람이어야 하며 용도란의 기재와 위임장의 위임 취지는 서로 부합하여야 한다. 제9조 본인서명사실확인서 또는 전자본인서명확인서는 발행일부터 3개월 이내의 것이어야 한다.